to say, to thank God. And to me, I was so uh, moved by that because that is
Yeah, yeah. Oh, wow.
여러분이 지금 보신 영상은 NCT 마크님께서 에릭남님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듣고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굉장히 기뻐하는 영상입니다. 대체 어떠한 이야기를 들었길래 저렇게 기뻐할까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사람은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 완전 다른 사람이 된다는 거? 한국말 할 때는 너무 귀여운 우리 애용이 마크님께서 영어 할 때는 어떠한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그 영어 매력으로 빠져보겠습니다.
so
Like, I don't think anyone has ever brought that up or even noticed.
really.
I remember that specific moment 'cause I even remember what I said almost.
Mm.
근데 영어 듣기를 단시간에 늘릴 수 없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여기 방법이 있습니다. 영어가 선명하게 들리는 마법 같은 저의 강의를 여러분은 듣기만 하셔도 원어민처럼 영어를 들을 수 있습니다. 못 믿겠다고요? 진짜 속내선 치고 한 번만, 한 문장만 한번 수업을 들어보세요. 자, 빠르게 한번 강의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는데요. 자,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거는 강세입니다. 자, 원어민의 강세가 있어야지 인토네이션이 생기죠. 그리고 자, 이렇게 짝대기로 표시된 거는 음절을 나눠 놓은 거예요. 하나의 단어에 이음절이 있다는 거는 모음이 두 개 있다는 거예요. 한국말로 하면은 안녕, 이건 이음절이고요. 안녕하세요, 이건 오음절이에요. 왜? 모음이 몇 개 있냐가 음절의 개수를 나눈 거니까요. 그거를 제가 어, 표시해 놨습니다. And I, always, always, 와, 와, 워 발음은 입을 모았다가 바람을 불면서 와 이거예요. 그래서 always 그리고 want, it, wanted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그래서 wanted to 해야 되는데 이게 발음이 좀 불편해서 원어민들은 wanna 하고 지나갈 때 있어요. 그래서 wanna, want to, wanna, tell this to you when I met you, met you, or when ever we connect it, whenever, whenever we connected, connected is. 자, 이제 한 번 더 들어보고 강세 부분을 표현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노란색 부분은 발음이 나오지 않는 부분을 제가 표현한 거예요. And I always wanna tell this to you when I met you or whenever we connected is.
자, 이제 이거를 해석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always wanted to tell this to you. 항상 원했어. 이거를 너한테 말해주기 원했어. 난 항상 이걸 너한테 말하고 싶었어. 내가 널 만났을 때나 항상 언제든 우리가 연결됐을 때, 그러니까 일적으로 만날 수 있겠죠? Is, 그게 뭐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난 항상 너한테 이걸 말하고 싶었어. 내가 널 만났을 때나 일적으로 연결됐을 때. 그게 뭐냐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 원음 속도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nd I always want to tell this to you when I met you or whenever we connected, is
어떤 거야? 신기하게 너무 잘 들리지 않나요? 에릭남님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이어서 한번 강의 들어볼까요? 자, 다시 어, 음절부터 발음해 볼게요. 음절. You went out of your way to talk about, about, about your faith, to say, to thank God. 자, 이제 강세로 들어볼게요. You went out of your way to talk about your faith, to say, to thank God. 자, 너는 went out, 갔다, 밖으로 나갔다요. 넌 나갔어, of your way, 너의 길 밖으로 나갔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던 길을 그냥 가면 되는데 그 길 밖으로 나갔다는 거는 내가 하던 거 말고 뭔가를 더 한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했다, 애썼다는 거죠. 너는 went out of your way, 넌 노력했어. To talk about, 말하기 위해서. 뭐에 대해서요? 너의 faith, 너의 믿음에 대해서. To say, 말하기 위해서. To thank God, 신한테 감사하다는 걸 말하기 위해서 너의 믿음을 말하는 거를 하려고 되게 노력했어. 너는 신한테 감사하고 그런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했다는 거예요. 자, 원음 속도로 들어볼게요.
you went out of your way to talk about your faith and to, to say, to thank God.
예.
다음 문장 볼게요. 자, 음절 끊어보겠습니다. To me, I was so moved, moved by that. 자, 이제 강세 표현할게요. To me, I was so moved by that. 자, 무슨 말이냐면 to me, 나한테는 I was, 나는 이었다, so moved, 움직였다. 나의 마음을 움직였다, 흔들었다. 나는 되게 감동받았어. By that, 그거에 의해서 되게 감동받았어. 나한테는 그게 되게 감동이었어. 이런 표현이에요. 자, 원음 속도로 들어볼게요.
예, 예.
And to me, I was so moved by that.
자, 다음 문장 볼게요. Because, because that is a big test, um, and testament to, I think, Valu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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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hatever, whatever. 그러니까 태 발음이 약해져서 whatever it is that you believe, believe in. 자, 이제 강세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Because that is a big testament to, I think, values and whatever it is that you believe in. Because that is a big testament to, I think, values and whatever it is that you believe in. 자, 내용 설명할게요. 왜냐면 그게 하나의 큰 testament, 어, 증거였다는 거예요. 존재의 증거였다는 거야. To, 뭐를 존재의 증거예요? I think, 내 생각에는 values, 이건 가치관을 말하는 거야. 가치관이거나 혹은 whatever, 그게 뭐든 간에 이게 네가 믿는 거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건 아 그게 가, 너의 가치관이든 네가 믿는 거든 뭐든 간에 그게 있다는 큰 증거였다는 거야. 왜냐면 그게 큰 증거였기 때문이야. 내 생각엔 그게 가치관이든 뭐 네가 믿는 거든 뭔가가 있다는 거에 대한 증거라는 거기 때문에 라는 표현입니다. 자, 원음 소리 들어볼게요.
Oh, wow.
Because that is, is a big testament to, I think, values and whatever it is that you believe in.
자, 다음 문장 볼게요. What, ever, whatever, whatever, real, is, in, religion, religion, it is. 자, 강세 표현할게요. Whatever religion it is, whatever religion it is. 자, 뭐든 간에 어떤 종교든 간에 그것이 그게 어떤 종교이든 간에 이런 표현입니다. 자, 원음으로 들어볼게요.
Whatever religion it is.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And so for me, I was like, oh man, that guy. Probably, probably가 원래 맞는 발음인데 노란색이죠. 이 발음이 안 들려요. 원어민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이거 발음해요. Probably 하기도 하고요. Probably 라고도 해요. 근데 에릭남은 이렇게 발음했죠. Probably.
Probably, 그죠? Probably, probably has a lot of thoughts and probably, probably has a real E. 이에이 발음은 E 발음이에요. Real, E, really, big, future, future. 자, 이제 강세할게요. And so for me, I was like, oh man, that guy probably has a lot of thoughts and probably has a really big future. 자, 내용이 뭐냐면, 그, 아, 그리고 나한테는 난 이랬었어. 아, 저 남자 아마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많은 생각을, 그러니까 생각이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아마도 어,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진짜 큰 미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미래가 큰 것 같다. 미래가 어, 밝은 것 같다. 라는 표현이죠. 아, 나한테는 이랬어. 내가 어땠냐면, 아, 저 남자는 아마도 진짜 어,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생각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마도 큰 미래가 있는 것 같다.
And so for me, I was like, oh man, that guy probably has a lot of thoughts and probably has a really big future.
자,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I don't think N A one anyone, anyone has ever, ever brought that up or even, even noticed, noticed, noticed. 자, 강세 한번 들어볼게요. I don't think anyone has ever brought that up or even noticed. 자, 뜻이 뭐냐면 나는 생각 안 해. 아무도 한 번도 그거를 가져와 본 적 없어. 그 얘기를 꺼낸 적이 없어. 아무도 한 번도 그 얘기를 꺼내본 적 없는 것 같아. 아니면은 심지어 알아챈 적도 없어. 어, 아무도 그 얘기를 나한테 꺼내거나 알아챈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표현입니다. 자, 원음으로 들어볼게요.
So
Like, I don't think anyone has ever brought that up or even noticed.
자, 다음 문장 볼게요. Real. 아까 했었죠? E, real, E, really, I, rem, m, er, remember, remember, that, spec, If, ic, specific, specific, mom, ant, moment, cause, cause, I, ev, n, even, rem, em, er, remember what I said, almost, almost. 자, 강세할게요. Really? I remember the specific moment, 'cause I even remember what I said almost. 내용이 뭐냐면요. 아, 정말요? 저는 기억해요. 그 특정한 순간을 기억해요. 그 순간을 정확히 기억해요. 왜냐면요. 전 심지어 기억나요. 내가 뭐 했, 무슨 말 했는지 거의 다 기억나요. 그러니까 제가 심지어 그때 무슨 말 했는지 잘 기억날 만큼 그 순간을 잘 기억나요. 라는 말이에요. 자, 원음 들어볼게요.
Really?
I remember that specific moment 'cause I even remember what I said almost.
음. 자, 다음 문장 볼게요. And, uh, and, uh, 이렇게 됐어요. It was pretty, pretty. 근데 T 발음이 디귿처럼 변해서 pretty, pretty much the first time I ever, I ever spoke in front of a large audience. Odd. A U 발음은 항상 입을 위아래로 크게 벌려요. A, odd, E, N, audience, audience. 자, 강세 볼게요. And uh, it was pretty much the first time I ever spoke in front of a large audience. 이런 발음이죠. 자, 내용 뭐냐면, 아, 그리고 이건 뭐 거의 첫 번째 순간이었어요. 가장 거의 처음이었어요. 제가 한 번이라도 말해본 게, 어, in front of, 뭐뭐 앞에, a large audience, 많은 관중들 앞에서 말해본 게 거의 아마 처음이었을 거예요. 이런 표현입니다. 자, 원음 속도로 들어볼게요.
And, uh, it was pretty much the first time I ever spoke in front of a large audience.
자, 이제부터 full 영상을 들어볼 건데요. 자, 이 영상은 사실 마크님께서 과거에 수상소감을 할 때 했던 얘기를 에릭님께서 듣고서 기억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때 네가 했던 말이 너무 감동이었다 라고 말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한번 영어로 들어보겠습니다.
I always wanted to tell this to you when I met you or whenever we connected, is you went out of your way to talk about your faith and to, to say, to thank God.
Yeah.
And to me, I was, I was so uh, moved by that because that is, is a big testament to, I think, values and whatever it is that you believe in, whatever religion it is.
Yeah, yeah. Oh, wow.
And so for me, I was like, oh man, that guy probably has a lot of thoughts and probably has a really big future. So
Like, I don't think anyone has ever brought that up or even noticed.
really?
I remember that specific moment 'cause I even remember what I said almost.
Mm.
And, uh, it was pretty much the first time I ever spoke in front of a large audience.
And I always want to tell this to you when I met you or whenever we connected, is you went out of your way to talk about your faith and to, to say, to thank God.
Yeah.
And to me, I was, I was so uh, moved by that because that is, is a big testament to, I think, values and whatever it is that you believe in, whatever religion it is.
Yeah, yeah. Oh, wow.
And so for me, I was like, oh man, that guy probably has a lot of thoughts and probably has a really big future. So
I don't think anyone has ever brought that up or even noticed.
really?
I remember that specific moment 'cause I even remember what I said almost.
Mm.
And, uh, it was pretty much the first time I ever spoke in front of a large audience.
자, 이제 여러분은 영어로 듣고 영어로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어때요? 영어가 잘 들리니까 재밌지 않나요? 근데 듣기만 해서는 영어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욕심이 있다면, 발음까지 원어민처럼 하고 싶은 욕심이 있다면 지금 보신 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보시면서 이 표시, 이 표시 날 때마다 한 번씩 발음을 따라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도 원어민처럼 영어 발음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못 믿겠다고요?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아, 이게 진짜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 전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원어민 발성 잡는 방법만 배우고 가시면 돼요. 자, 원어민 발성은 간단합니다. 목에 힘을 빼고 배에 힘을 주면 돼요. 간단하죠? 자, 목에 힘을 뺀다는 느낌은 뭐냐면 한국 사람은 항상 우리가 발음할 때마다 목에 힘을 주고 있어요. 이 목에 주고 있는 힘을 최대한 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바람이 많이 나가는 발음이죠. 목에 힘을 빼고 거기다가 배에 힘을 주면 돼요. 배에 힘을 줄 때는 발음을 에로 하시면 됩니다. 에 하면서 배를, 배에 힘을 주면 돼요. 에, 에, 에. 자, 따라해 보시고요. 그 다음 스텝은 그렇게 힘을 주는 거를 길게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에, 에, 에. 자, 이 상태를 항상 유지하면서 모든 발음을 따라할 때 이 느낌으로 발음하는 거예요. And I always wanna tell this to you. 이런 식이죠. 자, 처음 영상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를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처음 영상 때 파이팅 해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